안녕하세요. 자전거를 탈 때 가장 필수품이 무엇일까요? 헬멧이 가장 중요하겠죠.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안장 뒤에 seat post에 다는 tail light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해가 져서 어두울 때 도로를 비추는 헤드라이트, 만약 여유가 되신다면 자전거용 GPS가 있겠죠. 이번에 Garmin Edge 830, Varia UT800, 그리고 Varia RTL 515를 구입해서 이들을 간단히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가민은 1989년 미국 캔사스주에서 게리 버렐과 민 카오 두 사람이 창업을 해서 서로의 앞 세 철자를 따와서 가민으로 이름 지었다고 합니다. 워낙 차량용, 군사용, 선박용 등 다양한 GPS 기기를 생산하고 있는데 특히 사이클링 컴퓨터인 엣지 라인업은 기승전 가민이란 말이 있을 정도로 유명합니다. 저는 원래 엣지 520을 사용했는데 내비게이션 기능이 없고 조작이 단순해서 이번에 내비게이션 기능이 있는 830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스마트폰의 내비게이션 기능이 훨씬 더 좋습니다만 문제는 배터리 소모량과 다른 가민 액세서리들과의 호환 때문에 구입하게 되었네요. 본체는 한글 사용을 위해 정품으로 구입했고 나머지는 아마존에서 정품보다 저렴하게 구입했습니다. 먼저 엣지 830의 구성품은 역시 본체와 cadence, 스피드, 그리고 심박 센서가 번들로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 handlebar 장착용 mount 등등이 들어있습니다. 헤드라이트인 Varia UT800 역시 라이트 본체와 handlebar 장착용 mount 등이 들어있고 tail light인 Varia RTL 515도 본체와 액세서리 등등이 들어있습니다. Tail light를 seat post에 장착할 때 post의 굵기에 따라 동봉된 어댑터를 선택하여 달면 되고 헤드라이트와 GPS는 하나의 handlebar mount에 달 수 있습니다. GPS는 간단히 돌려서 끼우고 아랫부분에 헤드라이트용 어댑터를 달고 고프로 카메라 장착할 때 비슷하게 헤드라이트를 고정시킵니다. 헤드라이트는 위아래로는 움직일 수 있는데 좌우 움직이면 안됩니다. 아무래도 handlebar mount를 가운데 놓고 사용할 테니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엣지 830의 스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가민 엣지 시리즈들 중 가장 최신 제품입니다. 무게는 81.0g인데 기존에 제가 쓰던 엣지 520은 63.5g이었습니다. 830 스크린 크기가 2.6인치 터치 스크린이고 520은 2.3인치 버튼식이죠. 830은 내비게이션을 이용할 때 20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제가 그렇게 오래 자전거 탈 리는 없지만 그래도 배터리 사용 시간이 길수록 좋습니다. 우선 제 아이폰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은 가민 커넥트를 켜고 가민 장치를 선택하고 장치 추가를 한 다음에 830 화면 왼쪽 하단에 세부 아이콘을 터치한 뒤 Connected 기능을 선택하고 스마트폰과 연결을 합니다. 시간이 꽤 많이 걸리니까 중간에 잘못되었나 취소하지 마시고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스마트폰과 동기화가 되고 나면 이것저것 추가 설정을 몇 가지 더하면 스마트폰과 동기화는 완성입니다. 동기화가 되고 나면 Garmin 커넥트에서 트레이닝을 선택하고 코스로 들어가면 라이딩 코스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스 생성을 터치해서 도로 사이클링 선택하고 사용자 지정에서 출발 지점과 도착 지점을 터치하면 자동으로 최적의 주행 경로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저장을 한 다음 기기로 전송을 선택하면 주행 코스가 전송됩니다. 이후 830에서 내비게이션 선택하고 저장된 코스에 들어가면 스마트폰에서 만들어서 전송한 맵이 나옵니다. 그런데 아직 직접 사용은 못 해보았습니다. 물론 830에서 직접 주행 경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830을 맥북 프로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830을 USB로 연결해야겠죠. 이때 아무 USB 선을 쓰지 말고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USB 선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USB 선은 인식을 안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미리 설치해둔 Garmin Express 앱을 오픈하고 새로운 기기를 추가하여 830을 등록시키면 됩니다. 이때 가민 계정이 있어야 하니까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Varia UT800 헤드라이트의 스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대 800 루멘의 밝기로 중량은 131.9g입니다. 버튼을 누를 때마다 고광도, 중간광도, 저광도, 야간 플래시, 그리고 주간 플래시의 5가지 라이트 모드가 있는데 가장 밝은 고광도의 경우 1.5시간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외부 배터리로 충전을 하면서 라이트가 작동을 안 합니다. 엣지 830과 페어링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830의 좌측 하단 세보 아이콘을 누르고 센서들을 선택한 다음 센서 추가를 하고 모두 검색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UT800의 전원 버튼을 가만히 누르고 있으면 보라색 LED가 깜빡거리는데 이때가 페어링 모드입니다. 그러면 Edge 830이 라이트를 찾고 네트워크에 포함됩니다. 이후에 Edge 830에서 헤드라이트를 직접 제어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밝기에 따라 자동으로 설정하면 배터리 소모량이 빠르다고 합니다. 테일 라이트인 Varia RTL 515가 라이딩에서는 제일 중요하겠죠. 최대 16시간이나 배터리가 오래가기 때문에 안전한 주행을 보장해줍니다. 특히 RTL 515는 단순한 후방 라이트가 아니라 레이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행 중 뒤에서 접근하는 자동차 등을 식별해서 830에 경고를 보내줍니다. 제조사에서는 140m 후방에서 접근하는 차량을 경고한다고 하는데 아직 테스트는 못 해보았습니다. 밝기 모드는 점등, peloton, 주간 점멸, 야간 점멸 4가지 모드를 제공하는데 주간 점멸 모드에서 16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무게는 70.9g이네요.
헤드라이트와 마찬가지로 Edge 830에서 센서를 검색한 다음 RTL 515의 전원 버튼을 오래 눌러서 보라색 점멸을 시키면 네트워크를 만들게 됩니다. 이제 다 되었습니다. RTL 515 역시 Edge 830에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 주행 중에 테일 라이트 켜거나 조정하려고 잠깐 멈출 필요가 없겠네요. 이상 가민 3총사의 간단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아직 제가 완전히 기기들을 이해한 것이 아니라서 첫인상 정도를 말씀드렸는데, 지금까지 확인한 가장 불만스러운 것은요, 세 개 모두 마이크로 USB 플러그란 점입니다. 이제 대세는 USB-C인데 좀 시대에 뒤떨어진 느낌이고, 특히 제 맥북 프로에는 USB-C 단자밖에 없어서 아쉽습니다. 그래도 디자인이나 기능이 매우 만족스럽기 때문에 앞으로 잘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